3학년 거 찍어주세요. 일단.
그러니까 3학년 거는 제가
보세요, 일단. 1학년 거. 이거 찍고 있어봐. 나 차에서 안경 들러.
앉아서 찍어.
그냥 네가 찍어라.
왜?
제가 찍으면 되는데.
눈이 어두워가지고. 아니 그냥 보세요. 1학년 거니까. 경기 보시고 내려오세요.
찍게 제가.
이 새끼들이 2학년이네.
중앙 네?
2학년이네.
중앙도 하는 거야.
쟤도 1학년이야. 99번도 여기?
좀 멀리 있는 데는 좀 그렇게 하고.
야, 제가 1학년이 아니면 장난 아니다.
쓰는 사람한테도 아니?
주원! 야, 김주원! 김주원! 반항하는 거야 지금? 안 넣어? 야! 안 넣어? 주원아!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와, 여유도 좋네, 쟤.
얘 주전도 없네? 둘이.
8명인데? 8명.
걸려, 밀어, 걸려.
제가 주전으로 먼저 연습한 거 아닐까요?
응?
주전, 3학년 주전.
저기에 재훈이하고 그런 애들이고.
쟤네들 먼저 늘려가는 거 아닐까요?
나가, 형이 나가.
응. 8명인데? 8명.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다시.
재현아, 재현아, 또 주고 또 받아. 재현아, 그냥 쑥 가져가. 슈팅 내지 말고.
야야야야, 아우.
오, 들어갔다.
앞으로 해, 앞으로, 앞으로. 가, 괜찮아, 가. 가. 가.
너무 잘 맞았다, 근데.
빨리.
아약소리 미쳤다.
그래, 가봐, 가봐.
왜 이렇게
세컨, 세컨, 세컨.
야, 세레머니 좀 찍어줘. 애들도 우리 것만 찍지 말고 애들 저 상대방 애들도.
아 진짜 씨.
야, 상대방 부모님들도 보고 계실 텐데. 야, 이거는 어차피 연습 경기야. 대회가 아니잖아.
앞으로 앞으로.
오, 좋아. 잘했어. 바로.
우리 거, 우리 거. 아니 우리 거야, 우리 거.
그냥 막 주저앉으네. 나쁘지.
앞으로 앞으로.
상현아, 더 올라가.
가자. 앞으로 앞으로.
나가, 상현이 나가.
오! 상현아, 더 벌려. 드라이브! 오. 이렇게 맑게 맞았는데 잘 없었어. 지훈, 지훈! 크로스 좋았어.
김지훈 2어시스트.
야, 지하라. 도현! 잘못 맞은 거 아니야? 잘못 맞은 거 아니야?
박카스 하나 먹었어야 되는데.
네?
피곤하다.
바카스 사다 줘요?
가, 한 명만 가. 발이다, 발이다, 발이다. 아니, 주원이 주면 되잖아. 신민재, 주원이 주면 되잖아.
야, 봐봐, 야, 5 안 했는데 지훈이 패스 하나 봤어? 걔는 경기에 집중하고 있는 거야. 괜찮아.
아니, 지금
혼자였으면 공 갖고 가지고.
48번 어디 갔어?
88번 저기 있잖아요. 저기 88번 저기.
어디? 어디?
지금 저기 지금 압박하네.
아, 저쪽에 있구나.
잡지 마! 어이.
아, 저 뭐야?
오, 병우야 좋았어. 지금 그런 타이밍 줌아웃 좋아. 오, 좋아. 주민
떨어지면 안 돼.
좀 더 줄여. 줌아웃.
맹폭이 잘하고 있어?
응. 줌아웃 다시 여기 좀 가까운 쪽에 오면 줌아웃. 그렇지. 다시 쭉 돌아가고. 그렇지.
한주 앞에 거 봐.
참, 너 딴 말 하지 말라고.
한주.
조용해. 카메라 목소리 들어가 너.
아, 여기 있구나.
한주 몸 열어서 나오면서 잡아줘.
혼자 있어. 네.
아, 안 가? 민준이 안 가?
좀 주민 좀 땡기고.
가.
어휴, 시원해.
줘야 돼, 줘야 돼, 그냥. 아. 어디야? 아,
야, 야, 저렇게 밟았는데 여기 줘.
좋아, 좋아.
야, 도현아. 어? 야, 도현아.
이제 주민.
야, 이거 프레싱 들어갈 때 강하게 가야지, 빠르게.
옳지. 다시 가까우니까 줌아웃. 옳지. 좋아, 좋아, 좋아. 다시 가면서 이제 주민 멀리 가니까 주민. 옳지.
씨, 너 아무 말 하지 말라고.
너 줌아웃, 줌아웃.
오, 좋다.
좀 살짝 좀 애들 움직이는 거 보이게.
오, good.
옳지.
예. 여기서 아웃 좀 요만큼 너무 빨리 할 필요 없지, 천천히.
너무 그 공 가지는 애만 보이면 주변에 애도 움직이는 게 안 보이잖아.
오케이.
공 너무 크다.
좀 더 여기서 주민 다시 줌아웃.
그런 거 같아. 아까 방금 전에 2학년이었는데 3학년 3명
전체 골키퍼 잡을 때 줌아웃.
이렇게.
가까이니까 줌아웃. 공이 가까우면 줌아웃. 멀리 가면 줌인. 줌아웃을 땡겨야지. 이게 전체적으로 보여야지 공이 어디 떨어지고 어디 하는지.
이게 이렇게.
이거보다 좀 더 당겨놔야지.
이렇게 당겼다가
야! 아, 늦었잖아.
됐다, 됐다, 됐다.
됐어. 오, 좀만 좀만 좀만. 오. 아, 좋았는데.
그냥 몸으로 밀고 들어가지. 저 머리 대느라고 속도가 줄었네.
그냥 몸으로 공하고 지라고
다리 다친 거 아니야?
준익이 다리 아픈 거 아니야?
에이, 상현!
준익이 다리 아픈 거 같은데?
준익이?
어.
무릎 아픈 거 부딪혔나 보네.
밀고 와, 밀고 와, 오케이. 사이드!
53번 누구죠? 53번? 53번 아름이.
도현아.
53번이 뭐야? 누구예요? 이름. 잘 모르겠어.
53번 누구야?
야, 상현아, 사이드 가야 돼! 아, 아우.
47번 잡어.
아이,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받아주고!
나 모르겠다.
줘야 돼, 그냥. 에이, 앞으로.
한 번 더.
아야.
59번도 뭐 이름 모르는 애가 있네? 59번도 없는데?
안돼.
59번도 이름 59번.
다쳐 다쳐.
김지율. 몸이 가는 게 아니라 몸하고 같이 볼만 보고 뛰면 돼. 볼만.
애들 또 달리기 시켰네.
연결. 아, 못 뛰어.
됐어. 됐어.
줘, 그냥 줘, 또. 논스톱, 논스톱. 오케이, good.
때려.
또 치다가, 치다가. 치다, 치다, 해봐. 치다가 안으로.
아우.
몸만, 몸만 뒤에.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야, 세워놓고 하지 마.
기다려.
야, 해줘야 되니까 공을 계속 움직이지 말고.
또.
그냥 가도 돼.
그냥 가도 돼, 안 걸려. 괜찮아.
빨리 가, 안으로 가.
애들 이름 다 들어갔나? 49번. 49번 또 누구야? 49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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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9번은 누구야? 49번.
주원! 주원!
2.
여기 앞에 아내가 좀 애들 거예요 같이.
아, 골 먹었어. 골 먹었어.
또 먹었어요?
막 나갔으면 괜찮았는데 왜 뒤에 서 있어?
화장실 갔다 오면 안 돼. 빨리 갔다 빨리 가야 돼.
49번.
빨리 갔다 와, 빨리.
가자, 가자, 가자. 에이, 이거. 오케이. 아, 들어오면 가자.
아니죠. 14번, 29번, 45번,
일어나.
45번, 49번, 61번.
야, 들어가 있어. 여기 들어가.
13번.
민서야, 들어가라고.
없나? 49번, 48번, 49, 49,
몇 명이야? 22명이래. 22명 맞나 쪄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아, 30번 맞아. 지. 30번. 아, 얘 없는 애요? 한 명이 부족한데, 그러면? 23번?
때려!
이상훈? 이상훈?
그럼 맞아요, 22명. 22명이라며. 지금 22명 맞대.
63번 이성훈 맞죠?
야, 정명! 정명의 차! 정명의 차!
예.
왜 이렇게 확 당겨지게 해놨어?
몇 대 몇
한 명 나간 거 아니야?
우리가 2대5로 지고 있어.
이게 줄 당길 때 조금씩 다시 초점이 안 맞아.
초점이 안 맞는데?
아, 반대로?
저 빛이 약해서 그런 거야. 저 선생님 왜 저렇게 많이 나와? 아, 겹쳐서 그런가?
왜 다 내려오셨어요?
네가 자꾸 물어보니까 내려온 거야. 한 번에 물어봤어.
잡으면 미드필더도 갑자기 튀어나와 사이드백이랑 스페인은 튀어나와요. 그럼 스페인은 배가 나올 수 있으면 스페인 바로 가고 사이드백은 신우 얘는 위로 돌아야 돼. 열어서. 어? 그럼 형민이 차면 우리도 이거 3명.
수업.
어? 우리도 보면 우리 아니야.
이해가 안 되네.
알겠지? 형민이가 주면 우리 거나 주라고 우리 그래야
얘네들 지금 2학년짜리들 40번인데 왜 이렇게 커?
99번은 3학년보다 훨씬 작아.
자신 있게 너 형민이 주고 돌아 나가도 간다고.
저기 더 큰 애도 있네.
어? 너 나가면 뒤에 사람들 메꿔주면 되니까
얘네들 2학년들 많던데.
상훈이도 타이밍 있잖아. 차고 들어가고 네가 판단했을 때 저 밀고 들어갔을 때 저 깊숙이 가.
전북 최강의 90번.
3학년이라 해도 되겠는데.
아니면은 저 미리 던져주거나 주고 들어가거나. 머리 네가 이번에 킥하고 킥으로 연습해, 알겠지?
아이고, 야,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아이고.
성민이 맞춰. 본인이 우리 알겠어?
실리 나냐?
첫 터치 잘하고. 알겠지? 첫 터치로 자리가 잡아서 이걸로 찬스 만들어서. 어? 다음이랑 성민이는 멀어지지 알지? 커버 위치, 볼 방향에 따라서 나중에 어디, 다음에 어디, 넌 어디 보라고. 넌 어디 봐. 너 어디 봐.
나이스.
너 어디 봐.
뒤에 지키고.
너 지금 어디 봐. 지금 수비수들 어디 봐야 돼?
옳지, 잘했다.
지금 여기 봐야 돼.
어우, 좋았어. 누구야?
그러니까 공이 수비수들이 보이기가 조금 이러고 뭐 동물들이 공놀이 하는 거야?
59번.
그러면
59번? 이진혁?
야, 너도 너 킥 타봐서 패드가 조금 남잖아. 너 차지 마.
저, 왜
알겠지? 차지 마. 어? 이 다음에
또?
92번 92번 이제
왜 그래?
근데 이 다쳤을 때는 또 애를 찍어줘야 돼.
아, 이 부모님이라고?
여기 있는 것보다 애가 어떻게 다쳤는지 알아야 되니까.
어.
해머 쳐 머리 쳐. 성민이랑 보성이 패스 패스 받아.
왜?
도망가지 마. 너희 도망가면 게임 안 뜯겨. 어?
아, 작게 쏘.
보성이 패스, 지금 패스 지금.
안 온다. 아.
우리가 볼을 뺏었을 때 위치를 죽이라고 보성이 성민이 알겠어? 우리가 볼을 딱 뺏었을 때 전진 패스하는 건 좋지만
45분 개인적으로.
1학년 아니야. 무슨 1학년 때문에 킥이 이렇게 나가?
큰 패스나 위치를 위에 주다가 잘리지 말라고. 근데 아까 진우 형한테도 얘기했는데 우리가 전진으로 볼을 잡아서 미스하는 건 커버가 가능하지만 수비수들이 우리 골대 쪽으로 돌아서서 이렇게 잘리는 거는 커버하기 힘들어.
1학년 아닌가 보지.
알겠지?
쟤 아까 다쳤나 보다.
나는 안 올려! 더가 상현이 더가 빨리 가! 됐다! 상현 됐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오케이! 해!
야, 그때 전반치는 먼저 나와.
야,
천천히 나와.
형 해줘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야, 잘 돌려놨다. 아유, 정확하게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사이드!
오.
오케이, good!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위험하다.
아니! 또 가자, 또 가자, 둘이!
오. 클로즈업 해줘, 쟤도.
해줬어, 해줬어. 저게 해주란 말 아니여.
아유, 진짜, 아유, 아유!
속상한데 무슨 도로지역이야 이씨.
어. 어,
연습 경기잖아, 연습 경기. 상대방에게 찍으네. 그래야지 구독자 수가 늘어날 수가 있는 거야.
아니야. 그러면 안 돼. 구독은 중요하지 않다. 오직 승리만이 중요하다.
돈 벌어야지 우리. 어?
1000명 돼야 된다고.
1000명 빨리 그러니까.
해, 더 줘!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아니
가, 가, 가!
이 구독을 한 사람들만 영상을 보게끔 어떻게 안 되나? 실시간 영상 보려면 구독해야 되겠다.
비 많이 오네.
저 아들 1학년이 아닌 것 같아.
상현!
아니야. 아까 2학년 경기 때도 3학년들 많이 들어왔어.
상현아! 돌려놔, 돌려놔! 아, 돌려놔, 논스톱으로, 씨.
아웃사이드 그렇지.
에, 마무리! 어야,
나머지 3학년은 다 어디 갔어? 어, 그러네. 거기서 왜 놀아요? 나머지 3학년들.
레전드다, 레전드.
거기 주황색.
어? 야, 상현! 상현아! 레전드! 1, 2, 3는 다 보여주네. 야, 빨리 가, 유상현! 빨리 가라고! 상현아! 빨리 가라고, 안으로!
상현아 내려와야 돼. 상현아 이거.
그래, 빨리 가!
상현아 이거.
빨리 거야!
또 나가야 돼.
나가, 빨리 나가, 상현! 상현!
아, 좋아.
좋아. 아이고 빨리 줘야 돼.
떠, 상훈이 떠. 48번. 잘한다. 있어.
오 좋다. 와우 나이스. 아. 야 31번 클로즈업 좀 한번 해줘.
야, 아깝네요. <laughs>
Two shot, two shot을 한번 잡아줘.
샷을 이만큼?
됐어.
1학년 더.
야, 와봐, 의정부 와봐. 야, 얘들아, 이리 와봐. 얘들아, 일로 와보라고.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저 이렇게 만들어야지.
나이스 코너킥. 와, 좋았어. 45번 누가 45번? 45번 우리 정동호?
아, 이렇게 앉아 쭈그려서 보자.
빠르고. 오, 좋았어.
야, 여기 비 다 맞고 있는데 너 지금 가만히 있는 거잖아 지금.
야, 병거 여기 수지. 야, 빨리 영상 찍어 너는 여기.
아니 씨. 이거 연결된 부위에는 비 맞으면 안 되지. 이거 의자 빼.
연결되지? 여기다 빼고.
고생하세요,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아니. 더 가면 어떻게 찍을래? 이 배가 걸리는데. 내리고.
야, 얘들아. 너 중앙이야, 중앙.
네 키에 맞춰봐.
아이, 맞지.
아, 이걸 맞추라고.
아, 이걸 맞추라고?
나다다.
야, 윤건이하고 봐봐. 흩어졌다 들어오라니까 또 제자리 뛰지도 않고 저거 봐봐, 오윤건.
그럼 비 안 들여치잖아 여기까지는.
야, 미드필더 더 올라, 야, 미드필더 더 올라가야 돼. 더 압박이야. 몇 체킹해, 지금.
주민 넘어와.
지금 몇 번인지 체킹해봐, 지금.
됐어.
태민 가야 돼.
지금 끝이 내려간다.
병구가 그 연결된데 비 떨어지나 한번 봐봐. 그 전, 아니 이 전선 있는데 떨어.
예, 여기 안다, 여기.
아, 준이야, 빨리 와봐, 빨리 들어와.
이쪽 말하는 거니까 이쪽에 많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해!
아, 가, 지우 가.
더!
주민.
너 준이 줘!
애들 열심히 뛴다.
환희야! 환희야, 잘해, 환희야!
지쳤어.
환희야! 준이야! 준이야! 빨리 와야 돼, 준이야!
애들 지쳤어.
준이야, 멘트 가, 너도 가. 이거 봐, 이거 봐. 도훈아. 아이.
뭐 하는 거야?
야, 한결이. 야, 지금 자꾸 뛸까요?
얘도 지쳐가지고 못 뛰네.
바운드 자세 낮추 컨트롤 잡아. 왜 아웃사이드 컨트롤 하려고 그래?
얘도 많이 지쳤는데?
왼발로 하면 되지.
이렇게
준이야. 앞에 가, 가.
나이스.
야, 그리고 환우야 빠르면 소리 지르고 얘기해.
오.
야, 준이야, 네가 빠르니까 천천히, 천천히.
다녀오겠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되는 게 많이
가슴에다 돌아, 가슴에다가.
야.
건우야, 좀 더 나와서 해도 돼. 더 나와, 더 나와, 다칠 거야.
GR탱이들이 잘하네.
태빈아, 태빈아, 이거 멘트 잡아야지. 태빈이를 가. 자, 때려놔, 때려놔, 때려놔. 환우야, 잘 잡아, 환우야, 잘 잡아.
오. 바지를
도훈아, 같이 가야 돼.
야, 수비 말 좀 해.
민준아, 민준아, 발 뻗지 말고 간격을 좁히면서 가면 돼.
전반 끝.
빨리 받아.
영구가 잘라.
그렇죠.